서울패션위크 깜짝 등장한 손태진, 전유진. 두 사람의 완벽한 패션 호흡에 현장 탄성. 레드카펫 위 클래스 입증. 2025년 서울의 중심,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에서 화려하게 펼쳐진 서울패션위크 2025 SS 그 런웨이 한복판에서 폭발적인 플래시 세례와 함성이 동시에 터져나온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가수 손태진과 전유진, 두 사람의 압도적인 비주얼 시너지가 있었죠. 이들은 단순한 초청 게스트를 넘어 패션계를 향한 강렬한 선언을 남기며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독식했습니다. 패션쇼를 런웨이로 만든 반칙 조합. 이날 VIP쇼에 단독 게스트로 참석한 손태진과 전유진은 국내 하이엔드 브랜드 별표 별표 마코드레시, MARCO DRECCI, 별표 별표의 2025 SS 컬렉션을 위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들의 등장은 입장부터 이미 관객들의 시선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마치 패션지의 표지가 움직이는 듯한 그들의 스타일은 이 조합이 패션위크에서 나오다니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놀라운 조화를 이뤘습니다. 손태진, 클래식 속에 녹여낸 실험 정신. 손태진은 마코드레시 2025 SS 컬렉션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그는 클래식한 무드를 유지하면서도 트렌디한 커팅과 비대칭적 실루엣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부각시켰습니다. 착용 브랜드 마코드레시 SS 2025 컬렉션. 스타일 포인트, 이중 레이어의 차콜 롱코트, 화이트 실크 셔츠, 슬림 블랙 슬랙스, 스웨이드 첼시 부츠. 특히 밝은 톤의 실크 셔츠와 짙은 차콜 롱코트의 대비는 음악가로서의 감성과 남성미의 공존을 상징했다는 평가입니다. 이는 그야말로 고급스럽고 절제된 화려함, 즉 손태진 그 자체였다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전유진, 순수함과 대담함의 경계선. 전유진은 소녀다운 이미지를 넘어 청순함과 세련미가 공존하는 룩을 완성했습니다. 착용 브랜드 마코드레시 SS 2025 리미티드 라인. 스타일 포인트, 플로럴 프린트 원피스, 시스루 롱 가디건, 크리스탈 클러치백, 플랫 슈즈. 시스루 가디건을 통해 은은한 섹시미를 암시하면서도 전체적인 스타일링은 결코 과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절제미를 보여주며 팬들의 환호를 끌어냈습니다. 순수하면서도 대담한 그녀의 변신은 현장을 압도하기 충분했습니다. 현장의 뜨거운 반응, 그냥 둘이 런웨이 서도 되겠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등장에 대해 현장 관계자와 셀럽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별표 별표 이건 그냥 초대 손님이 아니라 주인공이다. 전유진의 변화는 놀라웠고 손태진은 역시나 믿고 보는 클래스, 마치 하이패션 드라마의 한 장면을 실시간으로 목격한 기분 별표 별표이라는 감탄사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런웨이를 관람하는 장면은 수많은 포토그래퍼들의 최다 셔터 기록을 경신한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이들의 등장은 단순한 패션쇼 참석을 넘어 한국 음악과 패션의 접점을 재정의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스타 이상의 문화 예술 아이콘으로. 이번 패션위크에서 손태진과 전유진이 특별한 주목을 받은 이유는 단지 이들이 멋지고 아름다워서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음악이라는 본업을 뛰어넘어 문화예술의 아이콘으로 확장 중인 인물이라는 점에서 브랜드와 업계가 전략적으로 선택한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손태진, 클래식과 대중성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티스트. 전유진, 맑은 음색과 밝은 이미지의 대표 아이콘. 이들이 함께한 이번 무대는 한국 음악인들의 패션계 진출 가능성을 여는 새로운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현장을 넘어 온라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손태진 이 코트 뭐야? 검색해도 안 나와요. 전유진 완전 여신이야. 분위기 미쳤다. 둘이 같이 앉은 사진. 미친 조합. 화보야. 마코드레시 이번 컬렉션 진짜 완벽. 모델보다 더 잘 소화함 등의 댓글이 쏟아졌죠. 그 결과 해당 브랜드는 그날 밤 공식 SNS 팔로워 수가 4만 명 이상 급증했으며 전유진이 착용한 원피스는 현재 예약 주문 폭주 상태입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등장은 패션쇼 참석을 넘어 한국 음악과 패션의 새로운 시너지를 보여준 역사적인 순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서울 패션위크에서 손태진과 전유진이 선보인 완벽한 패션 호흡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들의 변신과 패션계에서의 활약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2025 서울 패션위크에서 손태진과 전유진의 등장은 단순한 셀럽 초청을 넘어 K-뮤직 아티스트들이 패션계에 미치는 영향력을 극명하게 보여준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들은 국내 하이엔드 브랜드 마르코드레시 MARCODRESSI의 VIP쇼에 단독 게스트로 참석해 압도적인 비주얼 시너지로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완벽한 스타일링 분석, 시선 강탈의 비밀. 두 아티스트가 선보인 스타일링은 그들의 음악적 정체성과 대중적 이미지를 패션으로 완벽하게 풀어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손태진, 클래식 속에 녹여낸 실험 정신. 손태진은 마르코드레시 SS 2025 컬렉션의 이중 레이어 차콜 롱코트와 화이트 실크 셔츠, 슬림 블랙 슬랙스, 스웨이드 첼시 부츠를 착용했습니다. 클래식한 롱코트는 그의 중후하면서도 부드러운 보컬과 크로스오버라는 장르적 특성을 대변했습니다.
특히 밝은 톤의 셔츠와 짙은 롱코트의 대비는 그의 음악가로서의 감성과 남성적인 매력을 동시에 상징하며 고급스럽고 절제된 화려함을 완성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이는 손태진이 가진 클래식하면서도 대중적인 아우라를 패션으로 시각화한 완벽한 예시였습니다. 전유진, 순수함과 대담함의 경계선. 전유진은 마르코드레시 SS 2025 리미티드 라인의 플로럴 프린트 원피스와 시스루 롱가디건, 크리스탈 클러치백, 플랫 슈즈를 매치했습니다. 소녀다운 순수함을 유지하면서도 시스루 가디건을 통해 은은한 섹시미를 암시, 한층 성숙하고 세련된 이미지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과하지 않은 고급스러운 절제미는 그녀의 맑고 청아한 음색과 더불어 새로운 매력의 발굴이라는 점에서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가진 성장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패션으로 표현한 무대였습니다. 패션계를 향한 선언, 단순한 초청을 넘어서. 이들의 서울 패션위크 등장은 단순한 셀럽 초청을 넘어 패션계에 대한 K-뮤직 아티스트들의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문화예술 아이콘으로의 확장. 손태진과 전유진은 이미 음악이라는 본업을 넘어 문화예술 전반의 아이콘으로 확장되고 있는 인물들입니다. 이들의 패션쇼 참석은 아티스트가 단순히 음악을 넘어 패션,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브랜드 전략의 성공. 마르코드레시 브랜드는 이들을 VIP쇼의 단독 게스트로 선택함으로써 하이엔드 브랜드가 대중적 인지도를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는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이들의 등장 이후 브랜드 공식 SNS 팔로워 수가 급증하고 전유진 착용 원피스 예약 주문이 폭주한 것은 이들의 별표 별표 파급력 별표 별표를 증명하는 명확한 지표입니다. 새로운 협업의 가능성. 이번 사례는 한국 음악인들이 패션계로 진출하고 패션 브랜드들이 K-뮤직 아티스트들과 협업하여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더욱 다양한 형태의 컬래버레이션을 기대하게 합니다. 현장 관계자와 셀럽들이 이건 그냥 초대 손님이 아니라 주인공이다, 하이패션 드라마의 한 장면을 실시간으로 목격한 기분이라고 평한 것처럼 손태진과 전유진은 패션쇼의 단순한 관람객을 넘어 런웨이 자체를 압도하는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런웨이를 관람하는 장면은 수많은 포토그래퍼의 셔터를 멈추게 할 만큼 인상 깊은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앞으로의 기대, 음악과 패션의 경계를 허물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서울 패션위크 등장은 단순히 옷을 잘 입은 것을 넘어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메시지를 패션으로 표현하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음악과 패션의 경계를 허물며 종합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손태진과 전유진이 음악뿐 아니라 패션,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떤 새로운 시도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이들의 패션 스타일 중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또한 앞으로 패션쇼에 참석했으면 하는 다른 K-music 아티스트가 있다면 누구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2025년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에서 열린 서울 패션위크 2025 SS 런웨이 한복판에서 유독 뜨거운 플래시 세례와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손태진과 전유진, 두 사람의 압도적인 비주얼 시너지가 있었습니다. 단순한 초청 게스트를 넘어 이들은 패션계를 향한 강렬한 선언을 날리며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크로스오버 천재이자 미성의 보컬리스트 손태진과 맑고 청아한 음색의 주인공 전유진. 이들은 국내 하이엔드 브랜드 마코드레시의 VIP 쇼에 단독 게스트로 참석해 등장부터 현장의 분위기를 압도했습니다. 마치 패션지의 표지가 움직이는 듯한 그들의 스타일은 이 조합이 패션위크에서 나오다니 라는 감탄을 자아낼 만큼 놀라운 조화를 이뤘습니다. 손태진, 클래식 속에 녹여낸 실험 정신. 손태진은 마코드레시 G2025SS 컬렉션의 이중 레이어 차콜 롱코트와 화이트 실크 셔츠, 슬림 블랙 슬랙스, 스웨이드 첼시 부츠를 착용하며 등장했습니다. 그는 클래식한 무드를 유지하면서도 트렌디한 커팅과 비대칭적 실루엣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부각시켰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밝은 톤의 셔츠와 짙은 롱코트의 대비는 음악가로서의 감성과 남성미의 공존을 상징하며 그야말로 고급스럽고 절제된 화려함, 즉 손태진 그 자체를 보여주었습니다. 전유진, 순수함과 대담함의 경계선. 전유진은 마코드레시 G2025SS limited 라인의 플로럴 프린트 원피스와 시스루 롱가디건, 크리스탈 클러치백, 플랫 슈즈로 완벽한 스타일링을 선보였습니다. 소녀다운 이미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청순함과 세련미가 공존하는 룩을 완성한 그녀는 시스루 가디건을 통해 은은한 섹시미를 암시하면서도 전체적인 스타일링은 결코 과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절제미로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현장 반응, 그냥 둘이 런웨이 서도 되겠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등장에 현장 관계자와 셀럽들은 입을 모아 감탄했습니다. 이건 그냥 초대 손님이 아니라 주인공이다. 전유진의 변화는 놀라웠고 손태진은 역시나 믿고 보는 클래스, 마치 하이패션 드라마의 한 장면을 실시간으로 목격한 기분이라는 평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런웨이를 관람하는 장면은 수많은 포토그래퍼의 최다 셔터를 기록하며 그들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패션위크에서 두 사람이 특별한 주목을 받은 이유는 단순히 예쁘고 멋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음악이라는 본업을 뛰어넘어 문화예술의 아이콘으로 확장 중인 인물이라는 점에서 브랜드와 업계가 전략적으로 선택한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손태진은 클래식과 대중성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티스트로, 전유진은 맑은 음색과 밝은 이미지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한국 음악인들의 패션계 진출 가능성을 여는 새로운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뜨거운 반응과 파급 효과. 이들의 등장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손태진 이 코트 뭐야? 검색해도 안 나와요. 전유진 완전 여신이야. 분위기 미쳤다. 둘이 같이 앉은 사진. 미친 조합. 화보야, 마코드레시 이번 컬렉션 진짜 완벽. 모델보다 더 잘 소화함 등의 댓글이 쏟아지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날 밤 마코드레시의 공식 SNS 팔로워 수는 4만 명 이상 급증했으며 전유진이 착용한 원피스는 현재 예약 주문 폭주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등장은 단순히 패션쇼 참석을 넘어 한국 음악과 패션의 접점을 재정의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시너지는 패션계를 넘어 다양한 문화 콘텐츠 영역으로 확장될 가능성을 보여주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패션위크 참석이 단순한 패션쇼 관람을 넘어 K컬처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들의 앞으로의 콜라보레이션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네요. 반갑습니다. 패션과 음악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새로운 문화적 시너지가 폭발하는 현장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 2025 SS 서울 패션위크에서 손태진과 전유진 두 아티스트가 마코드레시 쇼의 VIP 게스트로 참석해 보여준 압도적인 존재감과 스타일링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들의 등장이 단순히 패션쇼 참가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계에 어떤 의미를 남겼으며 앞으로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단순한 패션쇼 게스트 그 이상, 문화예술 아이콘으로의 확장. 손태진과 전유진의 서울 패션위크 등장은 단순한 셀럽 초대를 넘어섭니다. 이는 음악이라는 본업을 뛰어넘어 문화예술의 아이콘으로 확장 중인 아티스트로서의 그들의 위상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마코드레시와 같은 하이엔드 브랜드가 이들을 단독 VIP 게스트로 초청한 것은 그들이 지닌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대중적 영향력, 그리고 독보적인 이미지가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전략적 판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손태진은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아티스트로서 그의 음악은 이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폭넓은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고급스럽고 절제된 이미지는 하이엔드 패션 브랜드가 추구하는 미학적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했습니다. 반면 전유진은 맑고 청아한 음색과 밝고 순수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각인되어 있지만 이번 패션쇼에서는 순수함 속에 대담함을 녹여낸 스타일링으로 새로운 면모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소녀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과 컨셉을 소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패션 아이콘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두 아티스트의 조합은 한국 음악인의 패션계 진출 가능성을 여는 새로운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특정 패션 아이콘이나 배우, 모델 위주로 패션계의 러브콜이 이어졌다면 이제는 음악적 역량과 함께 독보적인 이미지를 지닌 아티스트들에게까지 그 영역이 확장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음악과 패션이라는 두 문화 영역이 더욱 긴밀하게 연결되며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마코드레시 브랜드 파워 급상승, 팬덤 효과의 입증. 손태진과 전유진의 패션위크 등장은 해당 브랜드의 폭발적인 홍보 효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날 밤 마코드레시의 공식 SNS 팔로워 수가 4만 명 이상 급증하고 전유진이 착용한 원피스는 예약 주문이 폭주했다는 사실은 두 아티스트의 팬덤이 지닌 막강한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손태진 이 코트 뭐야? 검색해도 안 나와요. 전유진 완전 여신이야. 분위기 미쳤다. 둘이 같이 앉은 사진, 미친 조합. 화보야 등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쏟아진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 실제 구매로 이어지는 강력한 소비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이는 팬덤이 특정 아티스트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패션까지도 적극적으로 따르는 팬덤 이코노미의 힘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패션 브랜드 입장에서 이러한 아티스트와의 협업은 전통적인 마케팅 방식으로는 얻기 힘든 폭넓은 대중적 인지도와 즉각적인 판매 증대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팬덤은 브랜드에 대한 높은 충성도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한국 음악과 패션의 새로운 접점, 미래를 그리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마코드레시 쇼 참석은 단순히 화려한 볼거리를 넘어 한국 음악과 패션의 접점을 재정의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문화 콘텐츠 산업이 얼마나 다방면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각 분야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러한 형태의 문화예술적 콜라보레이션을 더욱 자주 접하게 될 것입니다. 음악 아티스트들은 패션을 통해 자신들의 음악적 세계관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패션 브랜드는 아티스트들의 영향력을 통해 브랜드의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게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서로에게 긍정적인 시너지를 제공하며 한국 문화예술산업 전반의 동반 성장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시도는 K콘텐츠의 글로벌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음악과 패션, 그리고 다양한 문화적 요소들이 결합하여 만들어내는 새로운 콘텐츠는 전 세계 팬들에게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손태진과 전유진이 이번 서울 패션위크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 시작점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이들이 음악과 패션을 통해 만들어낼 새로운 문화적 흐름에 큰 기대를 걸어봅니다. 이번 손태진, 전유진 씨의 패션위크 등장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셨나요? 음악과 패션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티스트들의 활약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